사진 출처, 남양주 시청 홈페이지 및 정약용 캐릭터 제공, 다산의 경제관리와 자급자족의 지혜 다산, 다산, 정약용, 정약, 은 합리적인 사고를 중시한 실학자로 그의 재테크 능력은 주목할 만합니다. 유배지 강진에서 그는 직접 원포를 경영하며 자급자족의 삶을 영위했으며 주변의 자투리 땅을 매입해 생활을 꾸렸습니다. 귀양을 떠날 때는 이 모든 땅의 관리를 제자들에게 맡겼습니다. 한양으로 돌아오자 그는 검단산 아래에 오여밤을 세우고 인삼포를 운영했습니다. 그는 유실수를 심고 채소를 재배하며 가축을 기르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생활을 영위했습니다. 그는 큰 부자는 아니었지만 매력적인 살림살이로 궁핍한 삶을 피했습니다. 이 글에서는 그의 재물에 대한 생각, 가정 경제 관리 방법 그리고 올바른 삶의 자세를 다루고자 합니다. 시비와 예의 저울에서의 삶의 선택. 다산은 천하에는 두 가지 큰 저울이 있다. 하나는 시비의 저울이고 하나는 예의 저울이다. 라고 하며 이 두 저울에서 네 가지 경우가 발생한다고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옳은 일을 하여 이익을 얻는 경우, 실의, 두 번째는 옳은 일을 하였으나 손해를 보는 경우, 시예, 세 번째는 그릇된 일을 하여 이익을 취하는 경우, 비리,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그릇된 일을 하여 손해를 보는 경우, 비예입니다. 그는 이러한 네 가지 경우를 통해 시비와 예의 선택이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올바른 길을 가더라도 손해를 볼 때 회의감이 들 수 있지만 반대로 잘못된 길에서 이익을 얻는다면 도덕적인 갈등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선택의 갈림길에서 사람들은 종종 결과를 중시하고 과정보다 결과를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교육 현장에도 적용됩니다. 능력 있는 사람에게 더 큰 기회를 주기 위해서는 그들의 자질보다는 부모의 재력이 우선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인성교육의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다산은 또한 전문성과 도덕성을 함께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하며 이 두 가지가 충돌할 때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결과를 좌우한다고 말합니다. 사진 출처, 정약용 초상화 강진 군청 홈페이지 제공, 진정한 부의 의미와 행복의 조건. 다산은 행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돈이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를 쌓고도 오히려 불행해지는 경우가 더 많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진정한 행복은 내면의 풍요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부자는 단순히 재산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스스로의 마음가짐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의 글에서 가난한 선비와 부자종의 이야기를 통해 부자가 되는 것은 운명에 달려있다고 설명합니다. 부자가 되려는 욕망이 지나치면 오히려 불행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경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약용은 부자는 운명이다 라고 단언하며 부자가 되기보다는 안빈, 안빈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는 또한 가정 경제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아내의 역할이 가정의 근본이라 주장합니다. 부지런한 아내가 있어야 가정이 번성할 수 있으며 반대로 게으른 아내는 집안을 망치기 쉽다고 경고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산은 재물의 본질을 미꾸라지에 비유하며 재물을 나누고 베푸는 것이 진정한 부자가 되는 길임을 강조합니다. 재물은 결코 영원한 것이 아니므로 나누고 베푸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부자로 사는 방법이라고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통해 다산 정약용의 재테크 철학과 행복 추구의 가치가 현대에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지혜는 단순히 경제적 성공을 넘어서 진정한 행복과 인생의 의미를 찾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사진 출처, 다산 초당겨울 풍경 강진군청 제공.